어, 어디 있었던 거야?
안녕하세요. 아니, 저쪽에 있었는데 왜 답이 안 왔지, 이게?
카톡도 안 하고.
아니, 카톡에 보니까 <laughs> 24분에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머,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디서 기다리고 있어?
여기서 홈플러스 여기 앞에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야?
<laughs> 젤리이긴 한데 이거 드세요?
캔디네, 캔디.
이거.
추잉껌 같은 그런.
네, 맞아요. 이건 안 드세요?
한 개 한번 먹을까? 껌이네, 껌. 추잉껌.
<laughs>
이게 봉이 있으면 이렇게 높게 해서 이렇게 찍는데 이러고 다니면 이상하잖아.
아, 약간 조금 <laughs> 시선 집중.
네가 얘기해봐. 오늘 어디 가는지.
오늘은 마침 또 여름이 끝나가는 시기이기도 하고 아주 좋은 말복입니다.
응. 내일이 또 무슨 날? 이렇게 가야 되냐? 2층에 삼계주류에 왔습니다. 여기 어딘가요?
오늘은 삼계주류라는 곳에 왔습니다.
음, 음,
여기는 무엇을 파는 데냐? 닭을 파는 데입니다.
음,
이걸 왜 먹으러 왔냐면 내일이 말복이라서 더위 식힐 겸 겸사겸사해서 먹으러 왔어요.
음.
맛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높이 조절이 안 되네.
아, 이거는 길게 뽑아서 이렇게 돌리잖아?
아,
그러면은 날 중심으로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가는,
우와, 360도로.
Bullet time. 그러면 카메라가 나를 이렇게 돌려.
아,
지금은 360도로 찍고 있어서 너도 보이고 나도 보여.
네.
그래서 편집할 때 자를 수도 있고 아니면 360도 영상 그대로 올리면 핸드폰으로 이렇게 돌리면 네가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아,
삼계치킨, 오이 샐러드, 하이볼 샘플러 이렇게.
땅콩이네.
오, 피탕뽕이네.
껍데기가 날리는구나.
그거랑 여기 샘플 사이드 메뉴에서 이렇게 했습니다. 여기 뭐였어 이게?
이게 사랑할 때 사과 맛이고요.
어,
피치트리 들어가 있는 복숭아 맛.
어,
요거는 하이볼 들어가 있는.
오이 샐러드.
지금 제일 위에부터 이탈리안 치킨이고요. 밑에가 멕시칸, 그리고 마지막에 코리안 치킨입니다.
네.
어때? 이거 나온 거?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 약간 디저트 스타일로 케이크처럼 나와가지고.
드리겠습니다.
예.
세팅해 드리겠습니다.
에어컨 때문에 금방 식을 것 같다, 그지?
네.
빨리 먹어야겠다. 이거 봐, 엄청 맛있어.
어떤가요?
맛있어.
음.
그리고 새우가 꽉 찼어.
대박.
바삭하고 따뜻하고 맛있어.
음.
짠. 뭐야? 너 뭐 시킨 거야, 이거?
저는 아이스 자몽 허니 레몬 블렌디드요.
음. 음.